명실상부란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자, 이 뜻이 뭐냐면 이름과 실제의 상황이 서로 조화를 이룬다. 자, 이런 뜻이에요. 외모는 그럴듯한데 속은 텅 비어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명실상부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름과 실제의 상황이 어떻게 서로 다른 사람이다. 자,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자, 이 겉보다 속이 더 중요하다. 자, 내면의 아름다움이 겉으로 드러나 빛을 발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은 정말 칭찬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을 갖고 있고 그리스도인이란 모양을 하고 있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드러내지 못하는 이들이 우리 신앙인 가운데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요, 그렇다, 나는 명실상부한 그리스도인이 되겠다. 겉보다 속이 아름다운 그리스도, 속사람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이 되는 이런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어떤 교황이요, 연옥에 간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연옥이라는 것은 천국도 아니고 지옥도 아니에요. 자, 천주교에서는 연옥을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왜 이 교황이 연옥으로 갔는가? 자, 이제 죽었어요. 그리고 물론 천국을 갔습니다. 그런데 천국문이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요, 이게 줄을 서니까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아, 천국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이게 지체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근데 한국 사람들은 성형수술을 많이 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실제 명부하고 지금 그 사람 지금 얼굴하고 이게 대조를 해보면서 지금 그랬기 때문에 이 시간이 지체가 됩니다. 자, 그럴만합니다. 그렇죠? 예, 자, 알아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교황이 워낙 급한 성격이 아주 그냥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견딜 수 없어가지고 에이, 지옥으로 가야겠다. 지옥으로 갔어요.
자, 지옥에 가니까요, 마찬가지예요. 또 줄이 나래비로 그냥 그렇게 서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또 왜 그러냐 했더니, 아, 여기에도 한국 사람이 많이 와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지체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워낙 찜질방에서 이게 훈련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이 지옥에 이 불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체가 됩니다. 예, 그랬더니 이 교황이 이젠 도저히 안 돼서 그냥 연옥으로 가버렸다. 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말씀에 보면은 28절, 29절 보세요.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자, 무슨 말씀입니까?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할례를 받은 사람이다. 할례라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상징적인 그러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할례를 받게 하시고 언약의 상징으로 너희는 내 민족이다. 내가 사랑하는 그러한 내 자녀다. 자, 그것이 할례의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당시 사도 바울이 살던 당시에 그 유대인들이요, 자신은 어떻게 해요? 나는 할례를 받았으니까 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다. 하나님의 선민이다. 그렇게 자랑을 하고 다녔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볼 때에는 아니에요. 그것이 뭐예요? 아니에요. 예. 겉으로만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그 할례는 아예 마음으로 받아라. 마음속에 받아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그러한 자식이 되라. 자, 그러면서 경고를 하는 거예요. 경고. 여러분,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요, 뭐 할 건 다 합니다. 그리고 나는 유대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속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속은 그냥 세상에 완전히 그 마음을 두고 사는 그러한 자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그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표면적 유대인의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었던 원인을 사도 바울은 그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배울 것이 뭐냐면요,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드나들면서 아직도 내가 표면적 신앙인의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 자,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먼저 왜 이 신앙생활을, 이 교회 생활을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 신앙이 표면적 신앙 속에 빠져 있느냐? 자, 그것은요, 자, 첫 번째, 종교적 특권에만 집착하고 종교적 책임에는 태만했다. 자, 뭐라고요? 특권 의식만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해야 할 의무는 하지 못하면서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표면적 신앙이 된다. 네. 자, 17절 보세요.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자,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자, 이 말은 유대인에게는 특권이 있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자, 미국에서 여러분 Jewish 하면요, 이것은 조금 얕보는 이야기예요. 어쩌면 욕이 될 수도 있어요. 마치 우리나라 사람이 일제시대에 이 조생진, 그렇죠? 그렇게 불리면은 그것은 뭡니까? 조금 이 사람을 얕보는 거예요. 모욕하는 거예요. 그렇듯이 이 Jew라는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조금 이 뭡니까? 좀 이들을 깔보면서 하는 이야기가 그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유다, Jew라는 뜻은 뭐냐면 찬양이라는 뜻이에요. 찬양. 얼마나 좋은 이름이에요. 그렇죠? 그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민족이에요. 그렇죠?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없이는 못 살고 늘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그러한 삶이 유대인의 삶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유대인은 자기들을 그렇게 불리고 사는 거예요. 자, 17절 다시 봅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18절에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자, 여기 보면 18절에도요. 자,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민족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어요. 자, 그리고 이 또 우리 인간을 만드셨어요. 모든 만물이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자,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그러한 축복을 받고 살아가고 있어요. 자, 알았어요. 또 그 위에다가 또 뭐라고요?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분간할 수 있는 그러한 분별력도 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지혜를 주셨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들은 그 자기가 이 유대인이라는 특권만 가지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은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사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자, 누가복음 18장 9절에 보면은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장면이 나옵니다. 자, 바리새인이 어느 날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서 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기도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자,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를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자, 뭐라고요? 바리새인들은 아, 나는 저 세리 죄인들, 예? 그냥 아주 그냥 사람들의 돈을 어떻게든지 등쳐먹고 사는 그러한 자들, 자, 그러한 자들과 나는 같지 않습니다. 나는 토색하지 않습니다. 나는 불의하지 않습니다. 간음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들은 자기들이 누리는 특권만을 알고 있었지, 바리새인들이 이 뭡니까? 세리에게 무엇을 해줘야 되는가는 그냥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이에요. 자기만 잘 되면 됐지 연약한 자들의 사는 그러한 삶을 돌보지 않는 그러한 삶이 바리새인들의 삶이다. 자, 우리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특권의식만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는 정말 이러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저렇게 죄를 짓고 삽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 보실 때에 뭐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왜 이 당시 유대인들이 왜 표면적 유대인이었느냐? 왜 사도 바울이 이러한 그 경고를 그들에게 그렇게 해서 이 이야기를 하느냐? 그것은 첫 번째 뭐라고요? 이들은 특권의식만 있었다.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못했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자, 왜 이들이 표면적 유대인이었는가? 자, 그것은요. 자, 19절을 보세요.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자, 여기 보니까 자, 이 유대인들은요, 남을 가르치는 일에는 열중하고 자신을 가르치는 일에는 실패를 했던 사람들이다. 자, 이것이 두 번째 유대인들이 표면적인 신앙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무슨 이유요? 남을 가르치는 일에는 아주 열중을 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가르친 일에는 실패를 했어요. 자, 보세요. 자, 19절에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 자, 여러분 얼마나 참 좋은 일을 합니까? 그렇죠?
앞을 못 보는 눈먼 자를 잘해서 인도를 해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둠에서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소망입니까? 또 20절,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자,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살던 당시 유대인들이 지금 이러한 모양을 가지고 살았다는 거예요. 네. 자, 네. 눈먼 자를 인도했어요. 그렇죠? 어린아이 선생이 되는 그러한 역할을 했어요. 또 뭡니까? 어두움의 빛을 발하는 자가 됐어요. 또 어리석은 자의 교사가 됐어요. 자, 그런데 이들이 지금 무엇을 못하고 있느냐? 21절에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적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자, 뭐라고요? 남을 가르치는 일에는 아주 그냥 열의를 다하고 그렇게 살고 있지만은 막상 네 자신을 가르치는 일에는 뭐예요? 그거는 실패하는 그러한 삶이 되었다. 자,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남이 조금 못하면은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그냥 내가 그냥 비난을 하는지 몰라. 근데 막상 그 같은 그러한 일을 내가 행하게 되면은 얼마나 관대합니까? 아이, 뭐 어쩌다가 한번 그럴 수 있지 뭘 그걸 가지고 그래. 그러면서 남이 하는 일은 그냥 가만히 있을 못해요. 계속해서 그것을 그냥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 그렇게 해서 상대방을 그게 뭡니까? 그냥 이 죽음으로 몰고 가는 그러한 일들까지 하는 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다. 그렇죠? 내로남불을 그런 말이에요. 내가 하면은 뭐예요? 로맨스야. 남이 하면 코 저거 간음을 해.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저런 짓을 해? 그게 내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유대인들이 그렇게 살아왔어요. 여러분, 자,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삽니까? 자, 그런데요, 다윗이 어느 날 자기 부하의 아내 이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짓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이 보내셔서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왕이시여, 저 어느 촌동네에 부자와 그 부자의 종이 있는데, 아, 어느 날 부잣집에 손님들이 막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부자는 그냥 뭐 가축이 그냥 넘치도록 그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요, 그 자기 이 종의 하나밖에 없는 그 양을 잡아서 그 손님들에게 대접을 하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정의로운 다윗이 어떻게 하겠어요? 뭐 그런 사람이 있어? 당장에 내가 처치한다. 그건 가만히 살려두면 안 된다.
자, 그런데 그때 나단 선지자가 뭐라고 합니까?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요. 네. 자, 여러분, 바로 다윗과 같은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 자꾸만 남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먼저 나를 한번 쳐다보세요. 내 안을 들여다보세요. 예. 자, 이 남을 가르치는 거는 어쩌면 자기 자랑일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자, 여러분, 다른 종교 믿는 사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우상을 섬기는 저런 사람들은 지옥으로 다 갈 거야. 그런데 나는 우상을 섬기지 않나요? 성경에 보면은요, 탐심이 곧 뭐라고요? 우상 숭배니라. 내가 탐심이 있어요. 그건 하나님 보실 때 너도 우상 숭배야. 뭐 다른 이단 종교 믿는다고 그렇게 너 막 그냥 뭐 그냥 짓거리고 그러지만 너 자신을 한번 봐라. 예. 자, 오늘 여러분 이 유대인에게 사도 바울이 어떻게 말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예. 자, 먼저 남을 비판하기 전에 너 자신을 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마지막입니다. 자, 왜 유대인은 표면적 신앙이라고 불리게 됐는가? 예, 자, 이것은요, 신앙의 상징에는 애착을 갖고 있었지만 신앙의 내용에는 무관심했다. 무관심했다. 자, 그렇죠, 여러분? 지금 이 유대인들은 자기 자신들을 할례받은 하나님의 선민이다. 자, 할례 받는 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자, 오늘 28절 다시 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예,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자, 유대인들이 지금 뭐라고 합니까? 예, 나는 할례 받았으니까 나는 이제 다 구원 받았습니다. 예, 하나님은 나에게 축복해 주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게 전혀 아니셨어요. 예. 겉으로 어떤 상징적인 것만 그렇게 누리는 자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여러분, 결혼을 해서 결혼 반지를 서로 나눕니다. 그럼 뭡니까? 아, 나는 이제 당신의 부인입니다. 아, 당신의 이제 나는 남편입니다. 자, 그게 상징입니다. 상징. 자, 그런데 결혼 반지를 끼고 있으면서도요, 가서 그냥 외도를 하고 그냥 뭐 못된 짓만 해요. 자, 그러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반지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예 반지를 안 끼고 그냥 뭐예요? 다른 데 가서 외도도 안 하고 다른 짓 나쁜 짓 안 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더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자, 그냥 겉으로는 자 이렇게 뭐 자기가 상징적으로 자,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나타내지만은 전혀 속 사람은 아닌다는 그러한 것은 정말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예, 심판을 받는 그러한 자가 될 것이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들이 정말 어떠한 상징적인 것이 있다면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뭐 교회에 나오는 거, 성경책 들고 다니는 거, 그렇죠? 헌금하는 거. 또 어떤 사람은 뭐 차에다가 뭐예요? 그 뭐 표시, 물고기 표시도 하고 그러면서 다닙니다. 자, 그런데 표시만 한 거예요. 표시만. 물고기 차 뒤에다 붙이고 다니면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뭔가 책임 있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잖아요. 뭐 누가 와서 조금 차를 좀 이렇게 해서 좀 위협을 해도 웃으면서 그냥 그렇죠. 좀 용서해 줄 수 있는 마음이, 너그러운 마음이 되잖아요. 여러분, 뭐 누가 여러분 이렇게 이 옆에서 뭐 발을 밟았다든가 어떻게 밀었다든가 모르고 그랬다고 치면은, 자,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괜찮아. 어? 그러면서 참 그렇게 여유로운 마음을 갖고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자, 어느 한 40년 목회를 하시다가 은퇴하신 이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분이 목회를 하면서 경험을 한 반데, 아, 참 좋은 크리스찬들이 많아. 뭐 이 교회를 이제 건축한 그런 때에 참 아주 어떤 성도는 자기 집을 팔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돈을 드리고 자기는 전셋집으로 그렇게 옮기는 사람도 있었어. 또 어떨 때는 선교사님을 파송하는데 그 헌금함에다가 자기 끼고 있던 그 아주 값진 그러한 이 반지를 그 헌금통에다가 집어넣는 사람들도 있었어. 그러면서 참 이러한 훌륭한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아주 존경스러운, 정말 이 닮고 싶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어. 그런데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런데 이런 사람이 있었어. 어떤 사람이냐? 자기 자신의 그 분노, 화를 잘 내고 신경질 부리고, 자, 이것은 하나님 앞에 도저히 내려놓지 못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그 성격이라는 겁니다. 성격. 자기 재산도 바치고 자기 값진 보화도 바치고, 그런데 정말 사람이 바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자기 안에 있는 분노, 남에게 그냥 확 해서 그냥 화를 쏟아붓는 거, 이것은 평생 가도 그 사람의 그 신앙생활을 내가 보면서도 그것은 내려놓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참 중요한 말씀이 될 수 있어요. 자, 신앙을 겉으로는 정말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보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내 내면적인 그리스도인이 변하지 않는다면요, 그거는 정말 이 표면적인 그리스도인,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표면적인 그리스도인이 된다면은 이것은 뭡니까? 이거는 구원받지 못한 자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께서 기억하시고요. 여러분, 명실상부, 이름보다 내 실제 그러한 삶에서 아름다운 신앙의 결실이 맺혀지는 그러한 우리 사랑하는 순복음 템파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그러한 자를 위해 사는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실 수 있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겉으로만 신앙이 아니라 내 속사람이 진정한 거룩하고 경건한 신앙인이 되는 그러한 우리 순복음 템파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교회는 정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진짜 크리스찬, 내면적 크리스찬, 주님을 내 구주로 모시고 주님을 위해서 평생 변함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